오늘은 천구백구십 년에 나왔던 문제와 그리고 그 문제와 굉장히 유사한 문제를 제가 따로 하나 만들어 봤어요. 이걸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사분의 삼 박자 모데라토. 하나, 둘, 셋. 네, 특별히 악상은 없는데 phrasing 표시가 있으니까 그거를 좀 주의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? 다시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스타카토. 네, 임시표도 그렇고 그 악상기호 중에서 뭐 스타카토 아니면 syncopation에 나오는 악센트 조심하시고요. 자, 가-, 되게 비슷한 거 제가 만들어 봤어요. 하나, 둘, 셋. 잠깐만요. 죄송해요. 다시 해볼게요. 처음부터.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